안녕하세요 형님들, A게임TV입니다. 이번에 신화급 귀속 아이템을 손에 넣었다 방치형 RPG 게임이 스튜디오 리코에서 3월 26일날 오픈했습니다. 이게 보니까 전체적으로 느낌 자체가 아이콘이라든지 캐릭터들이 조금 이렇게 조금 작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휴대폰에서 보기엔 좀 너무 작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구글 평점은 4.6점이고요. 리뷰는 무려 2000개가 달려있고 10만 다운로드 이상 진행되고 있습니다. 플레이 자체는 오른쪽 하단에 가이드 미션이 있습니다. 가이드 미션은 보통 왼쪽 위나 이런 데다 놓는데 오른쪽 아래다 놓은 이유는 휴대폰 사용자들을 위해 가지고 여기다 놓은 것 같아요. 일단 성장부터 보면요. 성장은 형님들 아시겠지만 보통 골드죠. 골드로 이런 식으로 통으로 이렇게 올릴 수 있게 돼 있는데요. 여기 이제 가이드 퀘스트하고 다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골고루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성, 유물, 승급, 어빌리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이게 순차적으로 오픈이 되니까 초반에는 뭐 성장이 오픈돼 있고 하나씩 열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성 쪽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힘 10레벨 필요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10레벨을 만들면은 아래쪽에 하나가 열리고 맹수의 근력을 뭐 300레벨 이렇게 올리라고 돼 있습니다. 일단 포인트 자체가 그렇게 제가 많지 않아 가지고 금화 획득이 좀 낫지 않을까 싶어서 금화 획득 쪽으로 좀 이렇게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골드 획득량이 많아지니까요. 눌리면 이렇게 되고요. 일단 골드로 방치형 자체가 이제 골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거 조금 포기하고 이동 속도라든지 공격력 이런 거 좀 포기하고 일단 요걸 했고요. 이것도 일단 1레벨을 만들고 나서 골드로 좀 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물 쪽에 가면은 유물 같은 경우는 전 뽑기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여기 있는 인벤토리 있거든요. 인벤토리에서 획득한 아이템들을 이거는 희귀펫 선택 상자네? 뭐 그냥 이거 하나 열고요. 이거를 최대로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재료를 이렇게 얻게 됩니다. 요 재료를 가지고 성장해서 유물 가면은 일괄 강화로 해서 이렇게 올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초반에 저는 다른 게임들 생각해가지고 다이아몬드 모아놓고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승급이 있습니다. 물론 승급을 해야 되겠죠. 무투 공격력 마이너스 50, 마법 공격력 100이 돼 있는데요. 권장 전투력은 제가 이미 넘어섰기 때문에 밀레스 생도, 생도2, 생도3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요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도전하게 되면 이제 승급을 할 수 있는 요런 보스와의 만남이 있는데요. 보스 처리는 내 능력만 되면은 굉장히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일단 방치형이나 모든 게임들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에는 전투력이 와, 뭐야, 109B가 돼야 되네요. 현재 11이니까 10배 정도 강해지고 나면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빌리티가 있는데요. 어빌리티는 승급에 따라서 이렇게 하나씩 올라가는 거죠. 지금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신격 해방 3단계까지 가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맞춰야 되겠죠. 일단 주사위를 가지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짠! 오! 뭐야, 일반 몬스터 데미지 149%. 일단 영웅까지 나왔네요. 전설이 있고 신화까지 있는데요. 일단 저는 여기까지 맞췄습니다. 실제로 원래 하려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신화급 있죠. 신화급을 해가지고 전부 다 풀어놓고 그렇게 되면 변경 요게 하나가 되죠. 자, 요런 식으로 잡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초반에는 영웅 정도로만 맞춰놓고요. 실제 이제 노리는 건 신화겠죠. 자, 두 번째 탭으로 해가지고 변경을 이제 요런 식으로 쭉 누르겠습니다. 주사위가 부족하네. 신화급 나오는 확률이 굉장히 낮나 봅니다. 여기 눌리면 나오나? 아, 안 나오네요. 일단 여기서는 이렇게 돼 있는데 주사위를 좀 많이 모아야겠습니다. 일단 1번으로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영웅이 3개나 붙었으니까 좋겠죠. 자, 그리고 캐릭터 쪽에 가가지고 캐릭터 쪽을 보면 지금 현재 캐릭터가 두 개 있습니다. 김유정이랑 민재현, 예, 이런 식으로 있고요. 자, 민재현 같은 경우 레벨을 자 올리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초월할 수 있나? 초월 3단계. 초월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초월 노드가 생깁니다. 초월 노드가 생기면 하나로 밀지 여러 개로 밀지 고민하셔야 되는데요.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 캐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봅니다. 이런 식으로 마법 공격력, 예, 마나 이렇게 요거 괜찮아 보이네요. 여기 마법 훈련 올리고요. 요것도 올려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올라가기 힘드네. 마법 훈련을 더 올려야 되나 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올려가지고 다음 게 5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노드를 따라 가지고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얘도 생겼네요. 얘 같은 경우 하려면 소환하려면 캐릭터 조각을 모아가지고 열 수 있고요. 안호연, 구자인, 와, 이 유성은 이런 애 해야 되나요? 전설 애들, 영웅 애들, 신화 애들. 와, 이게 더 좋네요. 헤임달. <laughs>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민재현 고급 쓰고 있으니까요. 생기면 이제 좀 해야겠죠. 얘 같은 경우는 노드를 원래 한쪽으로 안 타고 아래쪽도 탔습니다. 스킬 쿨 타임 20%가 너무 매력적이라서 했는데요. 아마 이것도 다 공략이 있을 거라 제가 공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3월 26일 날 오픈했고 제가 잠깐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요. 지금 얼마 안 지났죠. 한 4일 정도 지났기 때문에 요즘은 하루 이틀이면은 형님들 공략들 나오더라고요. 자, 그 다음 아카데미란 것도 나중에 열리게 됩니다. 아카데미가 여기 성장 캐릭터 던전 소환 상점 중에서 제일 늦게 열리는데 이런 데 가면 도서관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달성 보상을 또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괄 수령하면 다이아몬드 받을 수 있고요. 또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훈련장이 있어가지고 훈련 예 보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뭐 요런 애들 때려잡으면서 훈련하는 것 같은데 요런 것들이 전부 이 자동이 있습니다. 자동 사냥도 있고 이게 14,000원이면 자동도 할 수 있는데 아직 제가 요거를 써보진 않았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사냥 요게 한 세월 쳐다보고 있으면 이렇게 사냥을 하더라고요. 이제 끝나고 나면은 잠깐만요. 요 박스를 지금 때리고 있는 겁니다. 박스 열면 뭐 아이템이 나올까 싶어가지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요. 자, 요렇게 해서 다이아몬드 획득해야죠. 자, 이런 식으로 획득하고 나면은 이 지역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위쪽에 문이 열렸기 때문에 차원문으로 다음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네, 보상도 받고요. 자, 여기도 이제 세워놓으면 지가 알아서 이제 할 거니까 자, 여기 비밀 창고로 가서요. 방금 모은 획득 포인트로 이렇게 보물 소환도 할 수 있고 일괄 강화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보물 소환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생기고요. 또 이렇게 계속 자, 여기도 열렸네요. 자, 여기도 강화 장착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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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하고요. 여기도 네, 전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역시 보시면 알겠지만 보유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꾸준히 진행해야 되는 거, 요것도 차이가 좀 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나가고 나면요, 던전이 있습니다. 던전 같은 경우는 지하 감옥에서 조각이라든지 대유적, 마나 큐브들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가이드 미션 따라서 하게 되면 됩니다. 가이드 미션 127인데 아직도 튜토리얼 하는 느낌이고요. 여기 가서 마나 큐브를 도전해라 하고 하면은 이렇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사냥이 이루어지는데요. 조금 아쉬운 게 이미지가 좀 많이 컸으면 어땠을까. 그럼 뭐 화면 효과도 좋았을 텐데 디자이너분이 열심히 그렸는데 이게 너무 작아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그나마 큰 거네요. 조금 더 크게 하고 화려하게 보여주셔도 좋았을 뻔했습니다. 아, 캐릭터 쪽에 제가 스킬을 빼먹었네요. 자동 장착하면은 예, 자동 장착으로 아이템들이 되고요. 이 게임이 특이했던 게 보통들 장비를 우선으로 하는데 이 게임은 플레이하다 보니까 초반에 느꼈던 거는 스킬 위주로 좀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스킬 쪽을 조금 아무래도 강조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무투 스킬도 이런 식으로 소환을 하고요. 마법 스킬도 이렇게 소환 완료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킬 있고 장비 소환이 뒤에 있습니다. 보통 장비 스킬인데 여기는 희한하게 스킬이 일단 앞쪽에 있더라고요. 그 다음 장비 쪽은 이런 식으로 뽑기, 뭐 다른 게임들도 비슷하죠. 이런 식으로 10회 소환하고 나면은 이렇게 예, 소환도 돌릴 수 있고요. 확률 정보도 있습니다. 확률 정보에 따라서 현재 제가 뽑을 수 있는 거는 요 2단계, 네, 2단계까지 뽑을 수 있다. 장비 소환 레벨이 굉장히 낮죠. 보상 누르면은 이렇게 보상을 이렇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소환 레벨에 따라서 스킬 소환도 스킬 소환에 따라서 이렇게 추가 보상을 이제 수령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요 같은 경우는 캐릭터 들어가 가지고 스킬 쪽에 들어가서 일괄 강화하고 자동 장착 일단 했습니다. 물론 요것도 상황에 따라서 어떤 스킬을 써야 되는지 다 있겠죠. 그런 부분들은 천천히 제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동 장착, 네, 일괄 분해가 있고 방어구도 있는데 이런 것들 자도 일괄 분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괄 분해는 그냥 뭐 획득 시 자동 분해해서 분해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가 아무래도 잘 돼 있겠죠. 제가 그 부분은 조금 더 꼼꼼하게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해할 장비가 없구나. 펫소환은 가이드 미션 163을 클리어해야 됩니다. 아직 128이라 한참 더 해야 되고요. 장비 소환 들어갔을 때 이렇게 퀘스트 따라서 계속 진행을 하면은 뭐 무리 없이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도 지금 굉장히 낮은 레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튜토리얼이 끝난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 게임들 자체는 보통 요즘 나오는 게임 자체는 튜토리얼이 무한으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튜토리얼이랑 게임 플레이가 이렇게 구분이 돼 있지 않아요. 그래서 게임 자체가 미션에 따라서 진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 서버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현재 448등인데 제가 아마 18번 서버입니다. 지금 19번, 20번 서버가 또 나왔을 것 같은데요. 아, 서버가 좀 안 나누었으면 좋겠다, 통합 서버면 좋겠다 싶은데 요즘은 서버를 다 이렇게 나눕니다. 18번 서버에서 제가 448등이니까 막 1번부터 17번 서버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메인 퀘스트 같은 경우 보면 퀘스트 완료하면 이렇게 보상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퀘스트 완료하고, 예, 이런 식으로 퀘스트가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제 메인으로 이제 말씀드려야 될 게, 상점 쪽도 한번 봐야 되는구나. 상점 쪽에서는 이게 2,100원짜리도 있고 출시 기념으로 싼 거부터 비싼 것까지 뭐 골고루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료 아이템들이 항상 요즘은 끼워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상점을 계속 구경을 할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광고 제거하면 물론 광고 제거 아이템들 다 구입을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오른쪽 메뉴에 보면은 이렇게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 누르고 나면은 여기 아래쪽에 쿠폰이 있습니다. 자, 쿠폰을 누르면 쿠폰을 입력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쿠폰을 한번 입력해 볼게요. 쿠폰을 사용했고요. 자, 그 다음 쿠폰, 두 번째 쿠폰, 그리고 세 번째 쿠폰, 그리고 네 번째 쿠폰. 쿠폰 입력은 굉장히 좋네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쿠폰, 그리고 여섯 번째 쿠폰, 그리고 일곱 번째 쿠폰, 여덟 번째 쿠폰. 예, 쿠폰 다 열었습니다. 이미 사용한 쿠폰입니다. 제가 뭔가를 좀 잘못 넣었나 보네요. 쿠폰은 제가 유튜브 아래쪽에다가 제가 넣어 놓을 테니까 형님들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얼마나 많이 들어왔을까 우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 많이 들어왔네요. 자, 일괄 수령 했더니 보석이 17,000개가 들어왔습니다. 오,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자, 요걸로 이제 뽑기 해야 되겠죠. 소환 들어가가지고, 자, 이렇게 소환해가지고 일반 스킬들을 굉장히 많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을 놔둬놓고 일단 장비부터, 펫소환도 하고 싶은데 장비부터 한번 쭉 뽑겠습니다. 장비 좋은 게 좀 나올라나? 자, 거금을 들였는데 아, 거금을 들이는데도 지금 현재 이게 소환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봐요. 아, 이게 잠깐만, 소환 레벨이 높으면은 이제 좋은 게 나오나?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장비는 근데 C부터 SSS까지 5%까지 나오게 돼 있는데, 장비는 저런 식으로 확률은 돼 있다 하는데 여기서는 그게 없습니다. SS 등급이 없어요. 아, 너무 아쉽다. 자, 그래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캐릭터 쪽에 가서 네, 장비 일단 세팅하고요. 자동 장착해서 전부 파란색으로 다 맞췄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도 강화가 있을라나? 해제, 강화, 마법 각인 이거 전부 다 아유, 가이드 미션에 따라서 다 달라지네요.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가이드 미션을 꾸준히 플레이할 수밖에 없네요. 갑자기 강해질 수는 없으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처음 플레이를 좀 해봤습니다. 여기 다양한 패스도 있고 광고 제거도 있고 스테이지 뭐 이런 것들 보상받으면서 플레이하면은 즐겁게 많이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A게임TV 신화급귀속아이템을손에넣었다 방치형 RPG 첫 체험 한번 플레이해봤습니다. 형님들도 괜찮다 싶으면 지금 한번 플레이하시면 저랑 같은 서버는 힘들지만은 뭐 20번대 서버에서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재미난 게임, 오래된 게임, 추억의 게임들, 다양한 게임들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즐겨찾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